수면 마취는 국소 마취인가요? 전신 마취인가요?
흔하게 말하는 수면 마취라는 것은 정확하게 말하면 의식화 진정법이라고 합니다. 스스로 호흡을 하고 자극에 반응을 하기 때문에 전신 마취와는 다르고 통증에 반응을 하기 때문에 치과 치료를 하는 부위에는 적절한 국소 마취를 시행하고 치료를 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수면 마취는 통증이나 구두 명령에 반응을 하지만 치과 치료에 대한 공포와 통증의 기억 소실을 통해 편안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수면 치료 당일 준비사항은 무엇일까요?
치료 전에 환자분께서 지켜주셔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내과 의사나 치과 의사에 의해 특별히 명시된 바가 없다면 드시던 약은 계속 드셔야 합니다. 둘째, 수면 마취 치료 전 여덟 시간부터는 금연 또는 금주를 하셔야 합니다. 셋째, 환자는 보호자와 함께 병원에 와야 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꼭 책임 있는 보호자와 함께 내원을 해서 치료 후에 보호자와 함께 귀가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임플란트 수술하는데 나이 제한이 있을까요?
건강한 성인이라면 나이에 관계없이 시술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신질환이 있는 경우라도 대부분 가능합니다. 다만 성장이 끝나지 않은 청소년, 조절되지 않는 당뇨병과 같은 전신질환을 가지고 계시는 분은 치과 의사와 상의해서 수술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임플란트 시술 후 관리는 어떻게 하나요?
임플란트는 적절한 구강위생관리와 정기적인 치과 검진, 스케일링으로 유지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임플란트 주위 위생 상태가 좋지 않게 되면 치주 질환이 발생하게 되고 자연 치아보다 더 빠르게 주위의 뼈가 녹게 되고 수명이 짧아질 수 있습니다. 즉, 임플란트는 시술을 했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양치도 꼼꼼히 해주셔야 하고 치간솔도 함께 사용하셔서 자연 치아보다 더 관리를 잘 해주셔야 합니다. 또한 임플란트를 오래 사용하다 보면 속에 있는 나사가 풀리는 경우도 있어서 임플란트가 흔들리는 느낌이 있다면 바로 치과로 오셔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너무 단단하거나 질긴 음식은 임플란트 보철물을 손상시키고 임플란트에 충격을 줄 수 있으므로 주의를 해 주셔야 합니다.
사랑니는 꼭 뽑아야 하나요?
사랑니는 뽑지 않아도 되는 경우와 뽑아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선 뽑지 않아도 되는 경우는 위아래 사랑니가 모두 다른 어금니처럼 똑바로 나서 정상적으로 씹는 기능을 하는 경우에는 굳이 발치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심지어 이런 경우에는 사랑니라도 충치가 생기면 치료해서 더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드시 뽑아야 되는 경우는 사랑니가 부분적으로 나와 있거나 정상적으로 나와 있어도 양치질이 잘 안돼서 잇몸에 염증을 일으키면 발치를 해야 합니다. 이러한 경우 사랑니 앞에 있는 어금니에 충치를 야기할 수 있으니 빨리 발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랑니는 가능한 젊을 때 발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랑니와 턱뼈 사이의 공간이 좁아지고 턱뼈의 탄성이 감소하여 발치가 더 힘들어지기 때문입니다.